오늘의 큐티 말씀은 역대상 19장 1절부터 20장 8절입니다. 제목 배은망덕. 첫 번째 관찰입니다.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배은망덕의 뜻은 남에게 입은 은혜를 잊어버리고 배반함을 말합니다. 다윗이 자신은 백향목 왕궁에 살지만 여호와의 언약궤는 장막에 있는 것을 보고서 성전을 짓고자 하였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를 거절하십니다. 대신 다윗의 집 왕조를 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이 역대기 독자들에게도 유효하다는 것을 보여주며 용기와 희망을 북돋아 줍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다윗의 계획과 달랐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약속하신 대로 가는 곳마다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스라엘의 인접 국가 암몬 왕 나하스가 죽자 조문 사절단을 보내는데 나하스의 아들 하눈이 조문 사절단을 스파이로 오해하면서 다윗을 모욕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결국 암몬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을 이기지 못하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다윗이 가는 곳마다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다윗에게 다윗의 집안 왕조를 영원히 지켜주시겠다는 언약의 약속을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다윗 시대에 가장 강력했던 지중해 연안에 있던 블레셋을 정복합니다. 이어서 이스라엘의 동쪽 지방에 있던 모압과 북동쪽에 있던 소바와 북쪽에 있던 아람과 남쪽에 있던 에돔까지 정복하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암몬 왕 나하스가 죽자 다윗은 이 기회에 암몬을 정복하지 않고 조문 사절단을 보내 위로합니다. 그러나 나하스의 아들 하눈이 다윗이 보낸 조문 사절단을 스파이로 오해하고 모욕감을 주고 전쟁을 걸어옵니다. 나하스와 좋은 관계였던 다윗은 그 은혜를 기억하여 아들 하눈에게 은혜를 주려고 했는데 하눈은 받아들이지 못하고 도리어 아람과 연합군을 이루어 다윗과 전쟁을 하지만 결국 도망가버리고 맙니다. 우리는 다윗과 블레셋, 거인 골리앗의 싸움은 잘 알지만 다윗뿐만 아니라 다윗의 용사들도 블레셋 거인과 싸워 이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에게는 이러한 믿음직한 용사들이 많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지방 같은 중동 지역에서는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면 왕은 군대를 끌고 땅을 정복하러 갑니다. 다윗은 도망쳤던 암몬에 요압을 보내어서 완전히 멸망시켜버립니다. 배은망덕하였던 암몬은 결국 멸망의 길로 떠납니다.
두 번째 해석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9장 1절부터 5절은 은혜를 모욕으로 바꾼 암몬 왕 하눈, 6절부터 19절은 다윗이 암몬과 싸우다, 20장 1절부터 3절은 암몬을 멸망시킨 요압, 4절부터 8절은 블레셋의 거인을 죽이다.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가는 곳마다 승리를 안겨주셨는데 이스라엘 동쪽에 있는 암몬 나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인접 국가 암몬의 나하스 왕이 죽자 다윗은 조문을 보냅니다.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이럴 때는 공격하는 것이 최고로 하지만 다윗은 전쟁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것을 알고서는 신하를 보내어 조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나하스의 아들 하눈은 오해를 하게 되고 스파이를 보낸 것으로 착각하여 일이 벌어졌습니다. 암몬 나라는 이스라엘의 요단 동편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다윗은 이웃 나라와 친하게 지내려고 했지만 자기가 보낸 신하들이 당한 모욕을 보고서 상당히 기분 나빴을 것입니다. 예를 갖추었지만 수염과 옷은 남자의 위엄을 나타내는데 이것을 망가뜨렸으니 상당히 예의에 어긋난 행동이었습니다. 다윗은 문상의 개념으로 사신을 보냈지만 다윗이 침략 정책을 펴고 있다고 오해했던 것입니다. 암몬과 조문단 사이의 불미스러운 일이 이제 전쟁으로 커집니다. 암몬은 아람, 시리아와 연합군을 만들어서 다윗을 대항하려고 하지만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이스라엘과 싸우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쳐버리지만 아람은 다시 군대를 정비하여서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이번에는 다윗이 직접 나서서 아람 군대를 이깁니다. 역대상 20장의 내용은 사무엘하 11장의 내용과 일치하지만 다른 부분이 있다면 밧세바와 음행 사건과 그 결과에 대한 내용, 그리고 압살롬의 반란 사건과 세바의 반란 사건에 대한 내용은 나오지 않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다윗 왕의 명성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거나 명성에 손상을 입을 수 있다면 생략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의 정복 기사가 계속 나옵니다. 겨울 우기가 지나고 봄이 찾아오면 왕들은 군사를 이끌고 전쟁터로 나가는 것이 일반적인 중동 지방의 삶입니다. 이스라엘 왕 다윗이 군대를 이끌고 나아가야 하는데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는데 결국 밧세바와 음행을 저지릅니다. 그러나 역대기 상에서는 밧세바 사건을 다루지 않습니다. 다윗은 자신에게 은혜를 끼친 암몬 왕 나하스의 은혜를 기억하고 조문단을 보내었지만 모욕을 당합니다. 결국 암몬을 도왔던 아람도 다윗에게 망하게 됩니다. 다윗은 암몬 왕의 왕관을 빼앗고 승리의 기쁨을 가집니다.
블레셋과의 전쟁 이야기가 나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 이야기는 이미 여러 차례 나왔습니다. 여기에서는 아주 특별하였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동안 늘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블레셋이지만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는 기쁨의 승전보를 다윗에게 안겨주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것처럼 다윗의 용사들이 블레셋의 거인들을 무너뜨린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사무엘하 11장부터 12장에 나오는 일부분을 생략하면서 다윗 왕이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 아래 여러 나라를 정복하였던 것을 상기시키며 독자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북돋아 주고 있습니다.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 아무런 희망과 소망이 없지만 역사적인 스토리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이 백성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잘못된 부분과 가족사의 아픈 이야기는 생략해 버렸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적용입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은혜를 잊어버리고 도리어 배반하는 것이 배은망덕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암몬이지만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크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도리어 배신하고 배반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암몬의 모습을 보면서 타산지석 교훈을 삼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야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한 결과 하나님께서 가져다 주시는 승리의 기쁨을 보았습니다. 내 앞에 펼쳐지는 문제에 집중하지 말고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나가게 하옵소서. 암몬이나 블레셋은 자신들의 강한 군사력에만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붙잡고 전쟁터에서 이깁니다. 다윗도 골리앗을 이겼고 다윗의 용사들도 거인들을 이깁니다. 거인과 같이 강한 어려움이 내게 부딪혀 올 때 주눅들거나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다윗이 전쟁에서 거듭 승리를 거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특별하신 은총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용기를 얻어 땅을 정복하고 지경을 넓히며 견고하게 나라를 세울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신 것과 또 다윗에게 용감한 용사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며 동역자들을 통해 함께 이루어가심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에게 붙여주신 동역자님께 감사의 뜻을 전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